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 할 컨텐츠는 옷태 좋아지는 운동 루틴 컨텐츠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가 시작되면서 운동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하지만 어떻게 시작하고 어떤 운동을 해야 옷태가 좋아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관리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도 일월 말쯤에 화보 촬영이 계획되어 있고요. 그리고 올해도 운동을 열심히 해서 바디 프로필을 한 번 더 찍어보자 이런 생각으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작년에 찍었던 바디 프로필 촬영 보고 가겠습니다.
쭈고 서 있는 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납니다. 일 년 정도 노력한 결과를 기록하는 순간이라 창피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포즈를 취해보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일 년 전쯤에 이렇게 왜소했던 몸이 운동을 하면서 외모도 변하고 옷태도 좀 더 잘 받는 몸으로 바뀌었는데요. 일단 왕초보자분들을 위한 맨몸 운동, 그리고 식단, 그리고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을 좀 나눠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왕초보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옷태 좋아지는 맨몸 운동 루틴에 대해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 설명드린 루틴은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만 하시면 되는 루틴이에요. 그리고 같은 운동을 매일 반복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럼 일단 옷태가 좋아지는 부위라고 한다면 어떤 부분이 떠오르시나요? 일단 첫 번째는 어깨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등이랑 광배, 세 번째는 다리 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세 가지 운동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운동이지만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팔굽혀펴기, 두 번째는 풀업, 세 번째는 스쿼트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럼 첫 번째 팔굽혀펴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설명드릴 운동은 팔굽혀펴기입니다. 팔굽혀펴기는 전신 운동이기도 하지만 가슴에 집중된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가슴이 왜 옷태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냐고 한다면 뭐 티셔츠나 셔츠를 입었는데 비치거나 젖꼭지가 튀어나와서 고민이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부분은 가슴 운동만 잘하더라도 충분히 보완될 수 있는 컴플렉스이거든요. 네, 그 이유는 윗가슴이 빈약하기 때문에 젖꼭지가 좀 돌출돼 보이는 네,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팔굽혀펴기를 하면서 윗가슴을 좀 키워주는 게 옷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팔굽혀펴기는 어깨나 골격도 넓게 해주기 때문에 옷태가 좋아지는 좀 필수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 핸드폰 보시는 분들이라면 잠시 핸드폰을 놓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팔굽혀펴기를 시작해 볼 텐데요. 저는 이십 개씩 오 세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 횟수 같은 경우에는 체형이랑 신체적인 능력에 따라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신체적인 체형에 맞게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윗가슴을 발달을 하기 위해서는 선반에 발을 올려서 팔굽혀펴기 하는 게 좀 자극을 주기가 좋아요. 여러분들 신체적인 능력에 맞게 좀 높은 선반에 하시거나 좀 낮은 선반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선반을 활용해서 윗가슴을 발달시킬 수 있는 팔굽혀펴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발을 선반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팔을 딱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내려가는 방향이 발달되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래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중간이나 아랫가슴이 발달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깨 쪽으로 위쪽으로 내려주시면 윗가슴이 발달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발을 올려주시고 허리를 꼿꼿이 펴진 상태에서 윗가슴으로 천천히 내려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올라올 때는 숨을 뱉으면서, 내려갈 땐 천천히 하나, 둘, 셋. 올라갈 때는 한 번에 이렇게 딱 이십 개씩만 해주시면 돼요. 네, 여기서 이십 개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하면서 팔이 벌어지거나 자세가 좀 비뚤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럴 경우에는 좀 무리하지 마시고 이런 낮은 선반이나 아니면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윗가슴에 약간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부족한 횟수를 어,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세트 사이간에 쉬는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단 너무 많이 쉬게 되면 맨몸 운동이다 보니까 어, 회복이 너무 빨리게 되면서 자극이 덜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쉬는 시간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로 정해 주신 다음에 어, 오 세트를 마치는 게 중요해요. 네, 여러분들이 선반에서 좀 체력이 힘든 상태라면 다음 세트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평지에서 팔굽혀펴기를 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어깨 넓이로 손을 넓힌 상태에서 똑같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여기서 엉덩이가 너무 올라오거나 엉덩이가 너무 내려간 상태로 하게 되면 가슴 중앙에 자극이 오는 게 아니라 아랫가슴이 자극이 오게 돼서 여러분들이 좀 옷태 만들기의 운동에는 조금 부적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꼿꼿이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정확히 일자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이런 방법으로 세트 이십 개씩 다섯 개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이렇게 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어, 횟수를 조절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열 개씩 열 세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열다섯 개씩 칠 세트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어, 많은 분들이 선반에 발을 올려서 팔굽혀펴기를 하게 되면 이 손 위치가 너무 멀리 가게 되면 팔굽혀펴기 할 때 굉장히 힘이 들거나 자극이 가슴이 아니라 팔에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팔을 엉덩이가 너무 처지지 않게 팔을 좀 뒤쪽으로, 엉덩이가 조금 솟아 올라올 수 있게 팔을 뒤로 빼주신 다음에 여기서 아래쪽으로 어깨랑 가슴 쪽에 힘을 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윗가슴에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운동은 여러분들 풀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가까운 공원에서 풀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공원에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보시죠. 제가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높은 철봉도 괜찮지만 낮은 철봉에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철봉은 어, 몸무게 전체를 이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적은 횟수랑 세트 수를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 개씩 오 세트, 조금 초중급자 분들은 다섯 개에서 열 개, 다섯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풀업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어깨를 넓게 해주는 장점도 있고요. 광배근을 발달시켜줌으로써 셔츠나 티셔츠를 입었을 때 좀 더 넓은 등, 좀 더 멋진 옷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초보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세 개도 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네, 이제 좀 할 수 있으신 분들은 네. 네. 네, 이렇게 세 개를 해주시면 되고, 세 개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잡고 점프를 해주시면 돼요. 점프를 해서 올라갔다가 버티고 내려오고, 점프했다가 버티고 내려오고. 가이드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철봉을 잡을 때는 어깨 넓이, 어깨 넓이로 잡아주시고 되고, 일단 올라갈 때는 이 윗가슴이 철봉에 닿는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 할 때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오고, 마찬가지로 올라갈 때 윗가슴으로 올라갔다가 천천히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근데 나중에 힘이 빠지면은 아마 오 세트 때는 한 개도 하기 힘들 거예요. 네, 그럴 때는 살짝 점프를 해서 버티고 내려오는 방법을 해주시면 됩니다. 뒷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힘이 없어. 이제 올라갈 힘이 없는 상태에선 점프를 해서 내려올 때 천천히, 그리고 발로 잡고 다시 점프를 해서 천천히. 네, 초보자분들은 정확히 자세가 잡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버티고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근육이 좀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좀 숙련이 되신다면 이쪽 등 아랫부분 쪽으로 힘을 주시고 등으로 당긴다는 느낌을 하시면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일단 올라가는 거에만 집중을 하더라도 충분히 옷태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옷태 좋아지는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네, 사실 다리 운동은 옷태에는 크게 영향을 끼치진 않지만 신체 밸런스를 위해서는 스쿼트도 꼭 해주셔야 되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스쿼트를 너무 무거운 무게로 많이 하다 보면 다리가 너무 두꺼워져서 옷이 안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쿼트는 헬스장 가서도 무게를 많이 안 하고 맨몸 운동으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향하는 체형에 따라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를 이십 개씩 다섯 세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다리 같은 경우는 스쿼트를 하게 되면 hip up이랑 그리고 다리 부분이 좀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정말 너무 과하지 않는 선에서는 훨씬 다리 핏이 이뻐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스쿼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어깨 넓이로 벌린다. 그리고 허리를 꼿꼿이 세운다. 그리고 이렇게 팔짱을 낀다. 그리고 앞꿈치에 힘을 주면서 서서히 내려간다. 그리고 올라올 때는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올라온다. 이게 hip up이 되면서 허벅지에도 자극을 주는 스쿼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너무 숙여지거나 너무 젖혀지면 안 돼요. 이 허리 라인이 이 정도 핀 상태에서 쭉 내려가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딱 스무 개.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서 옷태 좋아지는 맨몸 운동 루틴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설명드린 루틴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다섯 번 해주시면 되고요. 매일 똑같은 운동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초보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무리해서 분할로 안 나눠 놓으셔도 되거든요. 네, 너무 분할로 나누게 되면 초보자분들은 그 부분에 충분히 자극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운동을 넘어가게 되면 몸이 발달하는 게 좀 더뎌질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다른 분들이 뭐 어깨 넓어지려면 이런 것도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대근육이 발달되지 않는 상태에서 소근육을 운동을 하게 되면 훨씬 운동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고 몸에 변화가 없으니까 운동 의욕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운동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다른 운동을 들어가게 된다면 훨씬 더 몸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맨몸 운동을 딱 삼 개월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백 일 코스. 이렇게 충분히 체력을 길러주신 다음에 다음에 헬스장을 가셔도 어떤 운동이라도 좀 더 수월하게 수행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다음에는 식단이랑 그리고 헬스장에서 하는 기본적인 루틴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네, 식단이랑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리얼하게 운동하는 브이로그 영상으로 찍어볼 예정이에요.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